직장 내 괴롭힘에는 1. 언어적 괴롭힘, 2. 업무 관련 괴롭힘, 3. 인격침해, 4. 차별적 대우, 5. 심리적 압박, 6. 신체적 괴롭힘, 7. 복합적 괴롭힘 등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인 모욕감을 주거나 외모, 출신지, 성별 등을 근거로 별명을 붙여서 놀리거나 조롱하는 모든 것들이 언어적 괴롭힘이 될 수 있습니다. 업무적 괴롭힘은 부당한 업무 배제, 과도한 업무 지시, 직무 외 업무 지시 등이 있습니다. 부당한 업무 배제는 일거리를 일부러 주지 않거나 회의에서 제외시키는 행위입니다. 과도한 업무 지시는 정상적인 근무 시간에 끝낼 수 없는 양의 일을 반복적으로 지시하는 것입니다. 직무 외 업무 지시는 청소, 사적인 심부름 등 업무 외 활동을 강요하는 것입니다. 인격 침해 괴롭힘은 사생활을 간섭하거나 사적 정보를 유포하는 행위입니다. 사생활 간섭은 연애, 가족, 신체에 대한 질문을 반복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사적 정보 유포는 병가, 개인 상담 등 민감한 정보를 동의 없이 퍼뜨리는 것입니다. 차별적 대우는 승진 평가에서의 불이익을 주거나 복지 혜택에 차별을 두는 것입니다. 승진 평가에서의 불이익은 이유 없는 낮은 인사평가를 주는 것입니다. 복지 혜택 차별은 특정인만 회식, 교육, 포상 등에서 배제하는 것입니다. 심리적 압박은 무시와 왕따, 위협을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무시, 왕따에는 인사무시, 대화에서 제외, 단체 채팅방에서 일부러 빼는 행위 등이 있고, 위협에는 반복적으로 퇴사 종용, 실적 압박 후 공개적인 비난을 하는 것이 해당됩니다. 신체적 괴롭힘은 폭력과 위협적인 제스처를 포함합니다. 폭력에는 밀침, 때림, 물건을 던짐 등이 있으며, 위협적인 제스처에는 책상치기, 고함 지르기 등이 있습니다. 하는 사람은 농담이었고 재미였다고 하지만 당하는 사람에게는 상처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감정에 대해서 생각하고 배려하는 괴롭힘 예방 교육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과 현장에서 함께하겠습니다.